안녕하세요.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어, 매매들은 다들 잘 하셨는가 모르겠네요. 어, 오미크론 사태가 아, 점점 더 좀 확산 일로로 어, 내달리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 코로나 조심들 하시고 주식도 좋지만은 어, 일단은 사람이 좀 살고 봐야 되겠죠. 어, 지금 한창 아주 확산세가 정말 어, 하루가 다르게 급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조심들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간단하게 어, 내일 승부주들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lears throat> 종목을 나름대로 조금 뽑아 보았는데요. 음, 지금 현재 시장이 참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오늘 이렇게 시장을 둘러보면 상한가 종목이 겨우 세 종목 정도 나와 있는데, 세종메디칼이라든지 그리고 지에이치 신소재 그리고 해성산업 일 호 이 정도 나와 있는데, 그나마 뭐 재료라고 있다고 해봤자 그렇게 시장에서 받아주지 않는 눈치였거든요. 특히 세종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좋은 재료라고 아침에 일찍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만 참 오늘 하루 종일 애를 먹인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붙어 있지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종목들도 말할 건 없었겠죠. 그만큼 시장이 불신의 늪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재료를 가진 어, 종목이라도 시장이 지금 믿어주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상매매 하시는 분들, 상가 매매 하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금액을 절반 정도 낮춰 가지고 매매 임하시는 게 좋지, 평소 때처럼 어, 어, 크게 승부를 보려고 하시면 안 좋습니다. 참조하시고요. 어, 시간에서도 보면 오늘 시간에서 상한가 종목은 메디아나 한 종목밖에 없습니다. 이 종목은 마지막까지 상한가에서 몇 번을 버티다가 종가상은 미끄러졌습니다만은 일단 시간에서는 어, 올려주었는데요. 음, 코로나 관련주니까 오늘도 저희들 승부주 한번 골려보았습니다. 자, 일단 메디아나를 오늘 상한가까지 안착이 됐다가 안착은 됐다가 풀어졌죠. 풀어져 가지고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에서는 삼 퍼센트 정도로 올려가지고 어, 일단은 마쳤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정치, 뭐 경제, 뭐 이, 이런 여타한 상황을 다 포함하더라도 현재로서는 뭐 코로나 관련주가 가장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세상에 어떤 이슈라고 하더라도 뭐 생사에, 생사가 걸린 이슈만큼은 큰 이슈가 없지 않습니까? 뭐 경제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건축이 어떻고 수출이 어떻고 하지만 당장 죽고 사는 것만큼은 그런 이슈가 큰 건 없죠. 그래서 뭐 신약이라든지 전쟁, 뭐 바이러스 이런 것들은 상당히 확산세가 크지요.
자, 메디아를 같이 내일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시간에 상한가 올라있지만 아침에 시가는 뭐 그렇게 많이 잡히지는 않을 겁니다. 어, 오늘 상한가를 가주지 못했다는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 내일 비록 시간에 삼 점 육 퍼센트 올려있지만은 내일 아침에 시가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거예요. 단지 지금 현재로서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보면 이슈가 부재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을 끌고 가는 강력한 시너지가 있는 종목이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를 일단은 봐주자는 의미로 메디아나를 가장 먼저 골라, 어, 골랐습니다. 단 메디아나를 볼 때 내일은 이렇게 맥 아이씨에스와 비트컴퓨터를 세 개를 같이 묶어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 메가이는 메디아나와 같이 가장, 어, 찰떡궁합으로 먼저 움직이는 종목이죠. 전에는 맥아이씨에스가 상한가를 먼저 가지고, 어, 메디아나가 따라가주는 그런 형태도 됐었단 말이에요. 메디아나가 같이 상한가를 갔지만은 뒤에 들어갔거든요. 그때. 그때는 맥아이씨에스가 먼저 끌고 갔단 말이에요. 그죠? 오늘은 거, 거꾸로 됐죠. 메디아나가 먼저 관심을 받아주고 맥아이씨에스가 뒤에 따라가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래서 둘이는 잘 어울리는 친구니까 같이 봐주시고, 비트컴퓨터는 나름대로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는, 어, 공감이 가는, 어, 이슈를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재택치료할 때 뭐 지원금까지 준다니까 뭐 그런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제 확산세가 어디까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뉴스, 뉴스를 잘 접하, 접하면서 내일 보시도록 합니다. 일단 메디아나가 좀 선두를 잘 끊어주면 메가시에나 비트컴퓨터를 같이 묶어서 보셔도 상관이 없을 겁니다. 어, 비트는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떨어져 있고 메가씨에스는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떨어져 있습니다. 그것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디아나가 그렇게 강하지를 못하다면 조금 이 두 종목은 눈치를 보면서 일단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비트는 저희들은 오늘 그 종가에 조금 담아봤습니다. 내일 뭐 당장 내일을 본다 해보다도 음, 코로나 확산 사태에 따라서 좀 더, 더 끌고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면 한번 보려고 말이죠. 자, 다음은 지오엘리먼트 보겠습니다. 음, 전일에 상가를 간, 어, 종목이었고 오늘은, 어, 좀 모습이 십일 퍼센트 출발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가주긴 가줬네요. 근데 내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군요. 음, 십일 퍼센트 출발해서 뭐 십오, 육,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대로 이제 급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이런 형태였군요. 음, 일단은 뭐 신고가를 쓰고 있는 종목이니까 내일 한번 같이 봐줄 수 있는 만큼 봐줘야 되겠죠. 단점은 시간에 삼 점 영 퍼센트를 올려놨습니다. 어, 삼 점 영 퍼센트 올려놨기 때문에 음, 말 시가가 적당하다고 생각이 들면 시가에서 보시는 건 좋지만은 약간 눌림을 줄 때 시가에서 약간 내려줄 때 받아서 올라가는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 원래 가장 정석이거든요. 정석인데 어, 내일은 또 목요일 아닙니까? 포지션 체크를 안 했군요. 음, 내일이 십이월 구일이죠. 내일 목요일이란 말입니다. 목요일장은 상당히 다 조심을 해야 되는 날이거든요. 요즘같이 또 시장 분위기가 좀, 어, 야시꾸리하 이런 날에는 좀, 좀 그렇죠. 그래서 음, 일단 이 종목은 내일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아요. 어, 지오엘리먼트는 이 반도체 관련주죠. 반도체 관련주니까 음, 코로나 관련주들이 조금 모습이 약하면 반도체 관련주가 또 힘을 낼 수도 있는데, 내일은 코로나 관련주가 어떻게 될는지는 조금 서로 상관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둘지 마시고 시간에 삼 퍼센트 올랐다고 해서 막 훅훅 하지 마시고 조금 분할로 눈치를 보면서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겠지요. 내일 한번 같이 보죠. 옴니시스템 볼까요? 아, 이 종목은 이제 돌파 매매를 시작을 해야 될 종목인데, 기관과 외국인은 크게 뭐 손대는 건 없습니다. 도리어 냅다 팔고 있죠. 근데 둘 다 팔고는 있지만은 주가는 오늘도 올랐고 종가상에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 음, 종가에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은 좀 인상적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바로 목에 딱 채워져 있습니다. 머리 끝 위에 딱 올라 있죠. 전고점이. 그렇다면 음, 싸워볼만 하죠. 이렇게 싸움을 거는 스타일은, 어, 우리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버리버리하게 밑으로 꺼지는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저렇게 해보려고 싸움을 거는 스타일은 설령 싸대기를 맞고 나, 뭐 한 오 퍼센트 손실을 보더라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죠. 줄여보면 음, 요것만 좀 한번 딱 양봉이 요만큼만 나와주면 새로운 또, 어, 시세를 또 쓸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니까 아, 볼 수 있죠. 내일 한번 봅시다. 시간에 일 점 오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이놈은 양봉을 추구해야지 음봉을 추구하면 안 됩니다. 파란색이 많이 비친다면 손대지 마시고 반드시, 어, 파랬다가 빨개 때 들어간다든지, 안 그러면 양봉에서만 공략을 해야 된다는 거, 그 점만 꼭 기억하시고, 색깔이 바뀌, 올라가다가 색깔이 더 올라가 색깔이 바뀐다, 보합을 깨고 내려온다든지 이렇게 되면 얼른 팔고 나와야 됩니다.
항시 고점을 달리는 종목, 위로 치고 올라간 종목이 힘이 딸리고 수급이 딸리고 다시 내려올 때는 미련 없이 잘라주고 다음을 기약한다든지 또 눈치껏 가만히 보고 있어야 되죠. 막 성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에, 주식을 손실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보면 어, 제가 항시 이제 그런 분들한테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 예를 들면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오만 원을 벌든 십만 원을 벌든 그냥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벌어가는 사람이에요. 한 사람은 하루에 이백만 원도 벌었다가 백만 원도 잃었다가 오백만 원도 벌었다가 삼백만 원도 잃었다가 막 이런 사람이에요. 돈을 벌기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많이 버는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나중에 세월이 흘러가면 이 사람이 더 많이 벌게 돼 있거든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돈을 벌어, 이, 어, 크게 벌어 나가면 좋은데 만일에 좀 이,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잃어버리고 나면 마인드 자체가 이걸 감당을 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일억 가지고 하다가 한 오천 정도 되면 일억 가지고 할 때의 어떤 그 부피감을 못 잊어 가지고 오천만 원 갖고 하면 그냥 성에 차지 않는 거예요. 하물며 일억 가지고 해도 한 천만 원 됐다고 칩시다. 십 퍼센트 수익 준다고 감사합니다 하고 먹느냐면 안 먹는단 말이죠. 그러던 게 계속 어떤 일이 반복되면 무한 반복을 하는 거예요. 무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아, 나는 내일은 꼭 확정 매도 해야지. 내일은 꼭 간결하게 해야지. 내일은 하, 승부주 하나에 탁 승부를 걸고 짧고 굵게 하고 절대 오후장에 매매 안 해야지. 대부분 다 오전장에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수익을 좀 구조로 맞추는데 대부분 다 이런 스타일은 오후장에 박살이 나거든요. 더 벌려고 하다가 거의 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게 돼요. 오전장 그래 정신을 좀 차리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계속 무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일어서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오전에 끝내야 된다. 짧고 굵게 한 종목 내지 두 종목의 승부를 보고 그날 매매를 마쳐라 한 이유도 기회의 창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아침부터 마칠 때까지. 근데 그것이 과연 전부 다 기회의 창이겠습니까? 그렇진 않지요. 온통 지뢰밭이죠. 그것을 뭐 아주 신의 발바닥을 가지신 분이라면 잘 피해가겠지만은 오후장 가면은 점점점 날카로워지고 그때는 오후장에는 어떤 음, 지평선이나 이평선, 지지선, 저항선 이런 것들이 크게 의미가 없어져 버린단 말이죠. 심리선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혹시 유사한, 어, 방금 말한 경우 중에 유사한 경우가 있으신 분이 있다면 정말 다시 한 번 더 자기의 트레이딩 툴을 다시 한번 짜고 다시 한번 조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십시오.
정말 중요한 거니까요. 옴니시스템은 돌파하면 달라붙어야죠. 다음 쌍방울 한번 봅시다. 쌍방울은 단점은 동전주입니다. 어, 동전주지만은, 어, 뭐 그 모든 걸 떠나서, 떠나서, 음, 지금 현재 위치는 한 번, 한 번쯤은 일도주 형태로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자리니까 한번 보자는 겁니다. 음, 지금 시간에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데, 음, 일도주는 보통 보합 근처가 가장 적합합니다. 영 퍼센트대, 플러스 영 퍼센트대, 마이너스 영 퍼센트대, 음, 뭐 좋게 주면 일 퍼센트대까지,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플러스 일 퍼센트대 이렇게 주면 일도주 형태가 좋은데, 어, 제가 말씀드렸지, 한 번의 매수와 한 번의 매도로 끝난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래서 이것은 뭐 승부를 한 끌어봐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음, 내일 시가가 이, 삼 퍼센트 높으면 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보합 근처를 주면 그때를 타점으로 잡아주는 것을 목표로 해서 합니다. 내일은 목요일입니다. 어, 목요일이니까 모든 것을 조심해야 되겠죠. 적어놔야죠. 제가 포지션 체크를 안 적어놨는데, 음, 내일은 목요일 십이월 구일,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십이월 달에 월초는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죠. 다음 에프에스는 위덴트, 비, 비덴트 이런 애들은 우리가 계속 해왔던 종목이죠. 음, 에프에스는 오늘도 저희들 뭐 종가 패턴 개념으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이놈도 이제 내일쯤 되면 이제 뭔가 이제 반응이 나와야 될 자리죠. 그래서 음, 조금 꼬리를 달아주고, 어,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어, 달아줄 수도 있는데 일단 음봉 때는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어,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일, 이 퍼센트 더 주고 들어가더라도 양봉대를 공략하는 전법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살아나면 이건 홀딩을 외쳐야 될 종목이죠. 문제는, 어, 이런 뭐 엔에프티 관련주나 메타버스 관련주나 뭐 전부 다 그런 쪽 암호화폐에 연관된 관련주들은 어쨌든 간에, 어, 오미크론 확산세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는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암호화폐, 암호화폐 관련주들도 지금, 어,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급락을 한번 두드리고 맞고 나서 이제 조금 정신을 차리고 어쩔까 어쩔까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영향 속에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정확한 방향을 잡고 있지는 못해요. 그래서 정확한 방향을 잡고 있지 못하다면 굳이 승부다 하면서 칼을 뽑아서 막 확 휘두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해도 되거든요. 천천히 합니다.
위메이드 보겠습니다. 음, 전일날에 우리가 위메이드로 공략을 해가지고 어, 꼬리를 공략해가지고 이제 보유를 했다가 종가상에 그냥 정리를 했죠. 자, 근데 오늘 시간에서 저 아침에 시가 이 점 구 퍼센트 잡혔죠. 그래서 저희들이 그냥 시가에다 일 차로 승부를 보고 승부를 보았습니다. 뭐 나름대로 뭐 승부는 오늘 뭐 몇 프로 수익은 좋았지만 대부분 분들이 대부분 보유를 하고 계시더군요. 시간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자, 내일이 중요한데 내일이 목요일임에 불구하고도 양봉을 한 개 더 내준다면, 더 내준다면 이제 나쁘지가 않겠죠. 오늘 오름폭이 캔들이 구 퍼센트짜리 캔들 아닙니까? 그럼 좀, 좀 든든하죠. 그래서 내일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역시 이놈도 파란 색깔 때는 얼른 나와야 됩니다. 반드시 빨간 색깔 때만 진입을 해야 된다는 것. 상방쪽으로 진입하는 종목은 파랄 때는 꼬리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시가 올라있기 때문에 시간에 내일 차분하게 보시면서 분할 매도로 하시고요. 매수로 하시고. 자, 비덴트는 내일 호불호가 좀 갈릴 겁니다. 음, 이노도 참 아쉬운 게, 음, 이날 꼬리 우리 공략해가지고 거의 본절하고 나온 게 좀 아쉬운데, 어, 오늘 그래도, 음, 시가 사 퍼센트 잡힌 거 저희들이 두 분인가 분 시가 공략하고 보합 근처 공략하고 두 분 해하고 평단 이 퍼센트대로 맞춰가지고 그래도 오, 육 퍼센트 수익을 먹은 종목인데 대부분 다 보유를 하고 있더군요. 뭐 팔아 먹으신 분도 있지만은, 어, 지금 홀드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아, 아마 대부분 다, 다 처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네. 내일 시간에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자, 희한하게 비덴트나 위메이드 이렇게 뭐 이런 쪽 애들은 움직임이 거의 같이 움직일 때는 좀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내일 코로나 관련주들이 어떻게 되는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마 독자적인 흐름을 갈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항상 균형의 추를 준다고 했습니다. 코로나가 기승을 부른다 해서 무조건 코로나 관련주일 때 모든 시장을 내주진 않죠. 반드시 어떤 균형을 이룰 수 있는 무게추를 또 한 곳에 줍니다. 음, 그래서 이런 관계주들을 두루두루 봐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덴트도 일 점 삼 퍼센트니까 오늘 이 캔들 폭이 그래도 플러스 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플러스 삼 퍼센트로 맞췄거든요. 음. 자, 저가가 보합이니까 그럼 이 캔들이 이게, 이게 뭐 삼 퍼센트, 삼 퍼센트짜리라고 칩시다.
음, 시간에 일 점 삼 퍼센트 올라왔으니까 한 사 퍼센트, 시가 일 퍼센트는 잡아준다 치더라도 뭐 삼, 사 퍼센트, 뭐 넉넉 잡고 오 퍼센트 봅시다. 여기에 꼬리 깨면, 음, 버리고 나오죠. 내일. 음. 그래서 분할로 대응하면 뭐 만일에 깨지고 나오더라도 많이 줘봤자 삼 퍼센트밖에 더 주겠습니까? 그래서 내일 비덴트도 같이 봅시다. 코로나도 봐야 되지만은 다른 것도 봐야 되죠. 단 비덴트를 볼 때는 티사이언티픽하고 같이 이 두 개는 묶어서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내일은 비덴트와 티사이언티픽의 여러 가지의 어떤, 어, 경우의 수를 놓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뭐 그리 될지 안 될지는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은 그래도 생각을 해놓고 하는 거하고 그냥 보는 건 틀리겠죠. 자, 티사이언은 지금 시간에서 영 점 칠 퍼센트 빠져 있어요. 비덴트는 일 점 삼 퍼센트 올라 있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어, 만약에 비덴트가 내일, 어, 상방 쪽으로 잡아준다면 티사이언도 같이 따라가 줄 확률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미묘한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음, 티사이언은 여기 보면 어, 오천 원이란 금액이 딱 요 밑에 받쳐져 있는데 지금 오천백육십 원 아닙니까? 시간이 영 점 칠 퍼센트 빠졌으니까 한 삼 퍼센트만 내려오면 딱 오천 원대거든요. 그럼 그, 그런 지점은 뭐 나쁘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내일 비덴트 흐름이 나쁘지 않으면 티사이언은 음봉을 공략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음, 난제스러운 게 뭐냐 하면 비덴트와 티사이언티의 흐름을 가장, 어, 잘 나타내준, 어, 예를 다, 들어보면, 어, 위메이드와 위메이드 맥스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얘네들이 조금 서로가 궤를 다른, 그, 그동안 해왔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지금도 그러고 있고, 그래서, 어, 티사이언도 그런 흐름을 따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큰 음봉을 내려줘 버린단 말이죠. 음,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럽게, 어, 티사이언은 같이 봐줍시다. 그래서 일단 비덴트를 보시고 티사이언은 비덴트의 흐름에 따라서 같이 봐주는 게 좋겠죠. 어쨌든 주 타깃은, 어, 머리를 잡아야 되니까, 그죠? 베셀은 내일 그냥 보십시오. 내일 이벤트가 열리는 날인데, 음, 일단 신규 저 상장 유지 결정이 났죠. 네, 지금 정지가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정지가 풀리는데, 음, 얼마 전에 상장 유, 어, 됐거든요. 십일월 십오일 날이니까 뭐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뭐 그거 가지고는 크게 시장에 뭐 어필을 하기는 좀 그렇죠. 뭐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어, 상장 유지 결정 났다니까 내일 뭐 이벤트 열린 날이니까 한번 봐주기는 봐주자는 겁니다. 그래 관심 종목에 올려놓으십시오. 자, 아, 시장이 참 요즘에 어, 어렵습니다. 음, 보통 예전 같으면 십이월 달 되면 뭐 산타 랠리가 있고 무엇이 어쩌고 뭐 무엇이 배당금이 무엇이 해가지고 뭐 제법 분위기가 좀 풍짝풍짝 하는 분위기인데 요즘은 전혀 그렇지가 않죠. 왜냐하면 들려오는 소식마다 좋은 게 없으니까요. 당장 뭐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지금 코로나가 또 다른 새로운 국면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니만이 이란하고 뭐 이스라엘하고 뭐 또 전쟁을 하니만이 이런 또 난리를 피고 있고, 미국과 중국은 계속 다툼을 벌이고 있고, 중국은 중국대로 자기의 우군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일로를 외치며 뭐 다니면서 일로를 외치고 있고, 미국은 미국대로 자기의 우군을 포섭하기 위해서 온 나라에 전화를 걸어서 어? 전부 다 올림픽 참가하지 마라 막 이렇게 다 받아내고, 지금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아요. 전체적으로. 헝다도 뭐 어떻고 어떻고. 그런데 말입니다. 어, 이건 김상중 씨 목소리 아닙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는 주식을 뭐 일 년 하신 분도 있고, 뭐 육 개월 하신 분도 있고, 오 년 하신 분도 있고, 십 년 하신 분도 있고, 이십 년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나간 세월을 가만히 돌아보면 이런 것보다 더 무서웠고, 이런 것보다 더 겁났고, 이런 것보다 더 많은 어려움들이 이 시장에서는 존재했습니다. 당장 가까운 예를 돌아보면 작년만 돌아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만 해도 얼마나 무시무시한 그런 시절이었습니까? 그런데 다 헤쳐왔거든요. 그리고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그 긴 세월 동안 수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또 다 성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요지는, 설령 시장이 요동을 치고 난리를 치더라도 결국은 시장은 지 갈 길을 갑니다. 아, 지 갈 길을 갑니다. 등락은 있을 수는 있어도. 근데 그 등락 속에서 무조건 하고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어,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조금 피할 땐 피하고 좀 숨길 땐 숨고 쉴 때는 쉬어야 되는데, 너무 일관되게 그냥 막 밀어붙이는 스타일은 그건 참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때로는 매매가 안 될 때는 하루나 이틀 정도 쉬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서둘지 말고 어, 자기 계좌와 자기 트레이딩 상태를 잘 보면서 이런 시장을 헤쳐나간 것이 좋다는 겁니다. 자기 트레이딩 환경에 따라 틀리죠. 지금 같은, 어, 요즘 같은 분위기는 상한가 매매하는 사람도 상당히 힘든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상한가 매매 뭐 좀 고수라는 이름을 듣는 사람들은 거의 상매매를 안 해요. 아예. 왜? 해봤자 그 다음날 시가가, 시가 시세가 안 나오니까. 그러면 재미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뭐 스-, 스캘프 하는 사람들도 뭐 재미있겠습니까? 음, 시장이 막 좀 이렇게 단추가 잘 맞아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죠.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뭔가 꼬투리가 있어야 시장도 움직일 텐데 지금 꼬투리가 없거든요. 코우리가 있든 귀거래가 있든. 그래서 어려운 시간이지만은 음, 조금 자기 상황이 좀 잘 안 돌아가시는 분들은 한 발짝만 물러나서 시장을 둘러보면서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힘든 시장이지만은 어, 절대로 꽁무니는 빼지 마십시오. 차라리 관망을 하고 어, 뭐 그럴 수는 있지만은 아이고 난 무서워서 못해 이런 마인드는 가지지 마십시오. 승부를 걸 때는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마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목요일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죠. 잘 기억하시고 내일도 화이팅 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